찬바람이 나면 눈물이 난다며 안경과 선글라스를 동시에 해결하길 원하시는 칠십 대 어머님의 변색렌즈입니다. 변색렌즈는 자외선을 받으며 색상이 변하고 변색이 되는 농도는 자외선의 양과 자외선의 양과 온도에 따라 틀려지게 됩니다. 예, 색이, 색이 변색되는 데는 이십 초 정도면 충분하게 변색이 되지만 탈색이 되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런 점에 유의해서 변색 렌즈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한 자동차 안에서는 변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동차 운전 시 발생하는 눈부심을 막아주기에는 부적합할 수가 있습니다.